자, 이번에도 목회자 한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국에 다니면서 좋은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양준원 목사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저는 본래 시골에서 전라남도 나주에서 태어났어요. 시골길을 가다 보면 이, 이 어, 논두렁 가다 보면 개구리들이 물속에 뛰어듭니다. 예, 개구리들이 뛰어드는데 동물학자들에 의하면 이 개구리가 물속에 뛰어드는 것은 사람의 발소리에 놀라서 뛰어들기도 하지만 개구리들은 종종 물속에 뛰어들어야만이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속에 뛰어들 때 개구리가 이 등이 촉촉해서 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자유마을, 이 생명이 흐르는, 자유가 흐르는 자유마을에 뛰어들면서 나라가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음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늘 구미에 너무나 자유마을 대표님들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깨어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주사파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우리 정광훈 목사 시국선언한 다음부터 갑자기 이 설교 유튜브를 듣는데 제 마음에 성령이 덮치게 되었어요. 그날부터 저도 신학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백석대학 수석으로 졸업했어요. 전혀 감동을 안 먹네요. 예, 한 분야를 전문적으로 뚫는 사람은 다른 분야도 최고 잘합니다. 난 우리 정광훈 목사님 주변에 우리 장군님들 뵈면서 너무 감동을 먹었습니다. 얼마나 부지런하시고 얼마나 탁월하시고 너무너무 중요한 우리 황준성 우리 장군님의 그 동기, 동인이 제 백마 수색대 돼 있을 때 거기 동기셨어요. 어, 그래서 우리 이 애국운동 하면서 또 정말 너무나 귀한 우리, 어, 장군님도 만나게 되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오늘 결론적으로 정리하다 보면 이 애국운동을 통해서 이 나라가 계속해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주사파는 어떤 것인가요? 주사파는 이 우리나라의, 어, 이 주사파에 대해서 이 구글 인터넷 치면 이렇게 나오죠. 한번 따라합시다. 북한의 주체사상을 신봉하는 자들. 예, 두 번째, 남한의 반체제 운동 세력. 세 번째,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본격적으로, 어, 이 등장하기 시작한 세력. 이렇게 국어사전에 정확히 나와 있어요. 나 사랑하는 우리 애국 모든 성도 여러분, 또 애국 시민 여러분, 반드시 이 주사파를 계속해서 쳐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쳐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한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이죠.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사명자가 되었는데 오늘 십팔 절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히 바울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말씀하죠. 우리 오 장 십팔 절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났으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화목의 직책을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반드시 북한과 남한이 저 북녘 땅에 있는 정말 이천오백만의 우리 형제자매들 구하는 일은 반드시 남한에 있는 주사파를 몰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 힘은 바로 기도입니다. 말씀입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오직 하나 될 때 반드시 주사파를 몰아내고 남북이 하나 되어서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는 이 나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으면 다 된다. 우리 전 목사님들 외치는 건데 반드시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 아름다운 계절 시월 삼일 그리고 내년 사월 십일까지 반드시 이 백성 이루는 아름다운 자유마을 모두 대표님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양준원 목사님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